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그 면류관을 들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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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주 예수 당한 고난을 못 잊을 죄인아, 못 잊을 죄인아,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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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이 지구 위에 거하는 온 세상 사람들, 온 세상 사람들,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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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주 믿는 성도 다 함께 주 앞에 엎드려, 주 앞에 엎드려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찬양, 찬양 만유의 주 찬양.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27절 28절 제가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27절 28절입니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한 자는 너희니라. 두 절을 읽었습니다. 제목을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요한에게 보고하기를 요단강 저편에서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그이가 세례를 베풀며 사람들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그렇게 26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하나님이 허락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요한은 자기 정체성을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랬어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은 증언한 자는 너희니라. 너희들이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 앞에 보내심을 받은 선구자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그런 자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확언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바르게 밝히는 것이 필요하고, 또 자기가 어떤 사람인 것을 바르게 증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요즘 이제 한국 같은 데서는 박태서이도 그리스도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고, 이만희도 재림주로 재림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되려 하면은 그 성경에 예언한 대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야 되고 다윗의 혈통으로 태어나야 되는 자입니다. 그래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다윗의 혈통으로 태어난 자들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시아가 안 되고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메시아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증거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만이 그리스도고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도 자기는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너희들이 그것을 증거하지 않았느냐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자세들을 바르게 가지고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자리에 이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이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가정이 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축복받는 은혜가 임하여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